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수 윤민수의 이혼 후 전처와 함께 떠난 가족여행 소식입니다. 윤민수는 최근 이혼을 발표한 뒤 전처와 아들 윤후와 함께 해외여행을 다녀온 모습이 공개돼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윤민수는 이천육 년 한 살 연상의 김민지 씨와 결혼하여 아들 윤후를 두었고 지난해 십팔 년의 결혼 생활 끝에 이혼을 발표했습니다. 이혼 발표 당시 김민지 씨는 서로의 힘든 시기에 함께 해왔지만 이제는 각자의 길을 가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윤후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가족여행, 우리 엄마 아빠, 먹을 텐데 아빠 그만 가자라는 귀여운 글과 함께 여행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 모습에서 부모가 이혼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족의 화합을 보여주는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이혼 후에도 서로의 관계를 유지하려는 두 사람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아들과 함께하는 모습을 통해 윤민수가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달 방송된 미운 우리 새끼에서 윤민수와 김민지 씨가 여전히 한 집에 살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져 화제가 되었습니다. 윤민수는 이혼 후에도 서로 필요한 의사소통을 하며 친구 같은 관계를 이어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윤민수와 전처가 이혼 후에도 서로를 응원하고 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가족의 의미와 사랑의 다양한 형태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이들은 이혼 후에도 성숙한 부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